대구광역시 달성군에 위치한 화원동산은 낙동강과 금호강의 풍광이 어우러진 곳에 자리하고 있어 강물을 따라 늘어선 버드나무 포플러나무의 그늘이 아름답고 신라시대 토성을 쌓아 행궁을 두고 왕이 꽃을 감상한 곳이다. 조선시대에는 봉화대를 설치하는 등 정치, 교통, 통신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던 곳이었다. 현재의 모습은 사문진 나루터와 사문진 주막촌이 화원동산 주차장에 인접해 있으며 사문진 나루터 선착장에서 낙동강 위로 설치된 수상 데크 길을 걸으면 달성 습지 생태공원도 같이 즐길 수 있다. 화원동산에는 예전 봉수대가 있던 곳에 전망대를 비롯하여 전망대 앞에 필승기원비 공원 산책로와 사이사이 심어진 모감주나무를 비롯한 봄의 겹벚꽃 화원정 잔디광장 야생화단지가 있으며 특히 관광공사 지정사진 찍기 좋은 경관 명소인 아메리칸 대륙 전망 포토존도 만날 수 있으며 작은 동물원에서 동물가족도 만날 수 있다. 또 달성군청에서는 동산 안에 피크닉장과 오리전기차를 운영하고 있으니 가족들과 낙동강의 경치와 더불어 사문진공원도 함께 즐기기 편안한 장소다. 쇼츠 좋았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